나의 자녀야, 나를 위해 많은 일을 감당한다고 해서 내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란다. 의무감으로 나의 일을 감당하면 너는 금방 지쳐버리고 말 거야. 내가 많은 일을 감당하기 바란다면 나에게 차고 넘치는 사랑을 받아야 한단다. 은혜 없이 섬긴다면 너는 고갈되고 말 거야. 너의 모든 능력은 나로부터 나온단다. 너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단다. 나와의 관계가 멀어지면 너는 여러 일로 걱정이 많아질 거야. 너의 마음이 복잡하거든 잠시 그 일로부터 멀어지거라. 내게로 와서 너의 모든 걱정을 털어놓거라. 너는 나에게 무엇을 원하냐고 묻지만 나의 대답은 항상 똑같단다. 나는 너를 원한다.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하단다. 사랑한다. 나의 자녀야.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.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. 시편 55편 22절.